안녕하세요. 이야기꾼입니다. 먼저 시간에 주머니 시작하고 주머니 만들고 주머니 연결하는 거까지 설명해 드렸는데요. 주머니에 대해서 잘 이해 못 하실까봐 한 번 더 설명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조끼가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있잖아요. 지금 이 무늬는 그 뒷면을 이렇게 반대 이렇게 옷을 연결하기 전에 무늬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오른쪽과 왼쪽이 있는데요. 이거는 보이는 면이 오른쪽이지 사실 진짜로 하면 얘를 뒤집어서 얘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붙어야겠죠. 예. 저번에 설명한 건 이 오른쪽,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사람일 때 오른쪽이고 입었을 때 왼쪽 편이고요. 이제 왼쪽 편에 주머니를 만들려 합니다. 왼쪽 편. 그러면 왼쪽 편도 이 여기랑 똑같이 이 무늬 뜰 때까지 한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쪽에서는 이쪽 15코, 22코, 그리고 나머지 코였거든요. 55코 중에. 그러면 얘도 이쪽에서부터 떠야 되기 때문에 이쪽을 오히려 빼야 됩니다. 그러면 이쪽이 15코, 22코, 그리고 나머지 코겠죠. 그러면 15코와 22코, 그러면은 그게 37코. 55코 중에서 37코를 빼면 18코. 18코를 뜨고 그 다음에 고무단 뜨기를 해가지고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연에 들어갑시다. 시연에 들어가기 전에 혹시라도 잘 이해 못하실까봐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우리가 바라보는 쪽 방향에서 이쪽이 15코, 22코, 그리고 나머지 코였거든요. 그러면 이쪽에서도 이 뒷판이랑 닿는 이 부분의 여기까지가 15코라는 얘기죠. 15코, 주머니 22코, 그리고 여기까지가 나머지 코인데 전체가 55코니까 55에서 15를 빼면 40, 40에 22를 빼면 여긴 18코. 근데 뜨개질이 이쪽부터 시작하니까 18코 한 다음에 고무단 뜨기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거에서 보듯이 요게 2.5cm 여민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조끼의 오른쪽 왼쪽에서 여민분 2.5, 이게 겹쳐지니까 2.5 부분이 뒷판보다 앞판이 또 조금 더 넓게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네, 어떻게 해야 될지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여기까지는 오른쪽 부분에서도 했듯이 여기가 13cm 정도의 높이로 한 다음에 고무단뜨기를 시작하시고 이렇게 하다가 여기는 2cm 분량을 하시면 됩니다. 시연합시다.